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에, 마이티, 에, 올뉴 마이티 신형 차량 에, 크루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대형, 저기 대형차들도 에, 크루즈가 달려 있는데요. 어, 마이티, 현대 마이티 같은 경우는 크루즈가 없는 에, 차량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품을 준비했는데요. 어, 여기 보면 크루즈 스위치하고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어, 장착하고 이렇게 배선 작업을 해주면 에, 크루즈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 화물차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어, 정품 크루즈 장착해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어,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에, 마이티 차량의 크루즈를 장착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에, 마이티 차량, 신차 패키지, 중고차 패키지, 어, 열차단 썬팅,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예, 모바일 원격 시동 경보기, 블랙박스, 사 채널, 이 채널 등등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